자, 2025년부터 우리나라 세금 제도가 정말 크게 바뀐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내 월급, 내 투자, 심지어 가족끼리 돈 빌려주는 것까지 우리 삶 구석구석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장원 세무사의 분석을 바탕으로 이 변화가 도대체 우리 지갑에 어떤 의미인지 한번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숫자, 100만이라는 숫자에 한번 주목해 볼까요?
네, 이게 바로 작년 한 해에만 문을 닫은 자영업자분들의 숫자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건 그냥 단순한 통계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 경제가 얼마나 큰 압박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하나의 상징 같은 거죠. 그리고 바로 이런 상황 때문에 정부가 세금 정책을 바꾸려는 거고요. 이게 중요한 게 사업하는 분들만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돈 문제랑 직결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그래서 오늘은 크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첫째, 나라의 세금 압박이 왜 심해지는지. 둘째, 그래서 내 투자는 어떻게 되는지. 셋째, 가족끼리 돈 거래는 괜찮은 건지. 마지막으로 자영업자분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이 순서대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국가의 세금 압박. 도대체 왜 정부가 세금을 더 거두려고 하는 걸까요? 사실 그 이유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장원 세무사가 딱 한마디로 정리를 했어요. 나라의 세금이 부족하다, 이겁니다. 지난 2년 동안 세금이 잘 안 걷히니까 나라 곳간이 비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재원을 다시 채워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지금 미국이나 일본 같은 다른 나라들은 경제 살리겠다고 세금을 막 깎아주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정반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세금을 올리고 있죠. 이런 흐름이 과연 우리 기업들이나 투자 환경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그리고 이게 그냥 재벌세 같은 게 아니에요. 모든 구간에서 법인세를 1%씩 올리는 거라 우리 동네 작은 가게부터 대기업까지 말 그대로 모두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럼 기업 부담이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여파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까지 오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들의 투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우리의 투자 문제입니다. 정부가 공식적으로는 이런 얘기를 해요. 부동산에 묶인 돈을 주식시장으로 끌어오겠다. 목표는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바뀌는 세금 정책들이 이 목표랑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걸까요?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에어컨이랑 보일러를 동시에 트는 격이다. 딱 이 말 같아요. 한쪽에서는 투자를 하라고 등을 떠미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세금 부담을 확 늘려버리니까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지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그 모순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이 대주주 기준 변경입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까지는 한 주식을 50억 원어치 이상 갖고 있어야 양도소득세를 냈거든요. 근데 이 기준을 10억 원으로 활 낮춰버리겠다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제 세금 내야 할 사람이 훨씬 더 많아진다는 뜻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영향이 한눈에 들어오죠. 세금을 내야 하는 대주주 숫자가 거의 4배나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많은 분들이 이 기준을 피하려고 연말만 되면 주식을 막 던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주식시장에서 우리 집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바로 가족 간의 돈 문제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쓱 주고받던 가족 간의 돈 거래가 이제는 정말 깐깐한 현미경 아래 놓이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상속세나 증여세, 이거 다 부자들 얘기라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이제 아닙니다. 보세요. 2014년에 3조 원 정도 걷히던 세금이 지금은 20조 원 가까이 돼요. 거의 7배가 늘어난 거죠. 이건 이제 그냥 세금이 아니라 정부가 아주 작정하고 걷는 정책 세금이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수준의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자녀가 집 사는데 부모님한테 2억 원 빌렸다고 그걸로 바로 세무조사가 들어온 사례가 있어요. 예전 같으면 그냥 넘어갔을 법한 일들까지 이제는 국세청이 다 들여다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가족끼리라도 그냥 돈 주지 말고 은행처럼 하라는 거예요. 첫째, 정식으로 차용증 쓰고요. 둘째, 법에서 정한 이자율, 지금 4.6%인데 이걸로 이자 계산하고요. 셋째, 매달 꼬박꼬박 이자를 이체해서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기록을 잘 보관해야 하고요. 이 네 가지만 잘 지켜도 나중에 몇 천만 원짜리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100만 폐업, 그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세금 압박은 심해지고 경기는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 자영업자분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아, 통계가 참 냉정하죠. 새로 시작하는 가게 4곳 중에 3곳은 7년을 못 버티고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왜 실패하는지를 제대로 아는 것, 그게 바로 실패를 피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수많은 가게들의 흥망성쇠를 옆에서 지켜본 이장원 세무사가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을 몇 가지 해줬습니다. 예를 들면 처음에 잘 된다고 하는 그 오픈바에 절대 속지 마라. 그리고 직원 한 명 뽑으면 월급만 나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1.3배의 비용이 든다는 걸 꼭 기억해라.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단골입니다. 결국 내 가게를 꾸준히 먹여 살리는 건 단골이라는 거죠. 이런 기본을 지키는 게 생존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이거예요. 내 투자, 우리 가족의 돈 문제, 그리고 내 사업까지. 이제 모든 분야에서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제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하고, 더 까다로운 규칙 안에서 투자해야 하고, 더 힘든 환경 속에서 사업을 꾸려나가야 하는 시대에 살게 된 거죠.
게임의 룰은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준비가 되셨나요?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그냥 휩쓸려 갈 것인지 아니면 이 파도를 제대로 타고 넘어갈 것인지 그 선택의 시작은 바로 정확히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현명한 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